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 정석 여섯 번째 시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배울 거는 날일자 왔을 때 이제 한 칸 붙여가게 되고 젖힐 때 뻗고 호구 들어가면 요 막는 정석 상당히 많이 쓰시죠. 보통 호구를 치게 되면 이제 한 칸을 받게 되는데, 음, 날일자를 해도 보통 한 칸을 많이 받아요. 근데 누목자를 하게 될 경우에는 흑이 굳이 여기를 안 두고 아주 멀리도 둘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요게 왜 되느냐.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백이 이제 갖다 찔러가는 게 겁나서 무서운 분들, 요분들은 이걸 쓰시면 안 돼요. 근데 오늘 요거 정확히 익히신 분들은 이제 사용이 되고, 어설프게 알고 계신 분들은 기존 수법 다 망가졌기 때문에 백도 반격의 카운터가 있으니까 오늘 아마 끝까지 보면은 되게 재밌는 형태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찔러갔을 때 겁난다고 그냥 이렇게 나가는 수는 어떻죠? 원래 흑 모양이었는데 흑집은 그냥 들어갈 집은 지었지만 백한테 세력을 뺏겼기 때문에 좋지가 않아요. 자, 그렇다고 일단 기세 좋게 막았는데 이때 겁나서 만약 이렇게 갔다. 이거는 어, 더 최악으로 치닫는 거죠. 자, 이때 이제 어떻게 두냐면 일단 막고요. 끊을 때 무조건 여기 단수 쳐야 돼요. 이거는 뭐 거의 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백도 일단 끊어간 게 이 기세가 있기 때문에 나가줘야 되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절대수, 자, 여기서 요 단수와 이선 내리는 거는 뭐 거의 절대적인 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백이 이렇게 나가면 이쪽 끊어지는 순간 백이 어떻게 뭐 수습이 안 됩니다. 그죠? 자, 그럼 백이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약점을 지키는 수, 두 번째는 여기를 틀어 막으면서 이 흑 세 점을 공격하는 수, 이렇게 방법이 있는데 오늘 요 두 개 확실히 마스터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백이 여기를 지켰을 때 어떻게 두느냐 이거죠. 이때는 무조건 막습니다. 이거 잡으러 가는 거예요. 자, 이 선 뻗는다면 한 번 더 틀어 막아서 한 칸 뛸 때 흑도 한 칸 막으면 이거는 젖힐 때 뻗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너무나도 손쉽게 백을 다 잡을 수 있죠. 백이 조금 더 어렵게 두는 수가 바로 여기를 입구자를 두는 수인데, 이 수는 흑이 뻗을 때 이제 한 칸을 띄겠다는 소리예요. 요렇게 두는 수는 그냥 막혀서 쉽게 죽기 때문에 요게 아주 어려운 수법인데, 자, 여기서는 흑이 단수치고요. 뭐 끼우는 변화도 있는데 둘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요것도 여기서 만약 이 모양 잘 아시는 분들은 백이 완전히 망했다 하실 수 있지만 결과를 잘 보세요. 자, 단수치고 이을 때 끼우는 거죠. 단수치면 이어서 이 백이 전체가 몰살해서 백이 던져야 된다 할 수 있는데, 만약 내가 백인데 이 진행이 됐다, 그럼 여기서도 너무 좌절하지만은 마시라는 거. 이때는 백도 망했다고 이렇게 다 넘기지 말고 여기를 하나 이어주는 게 아주 좋은 수예요. 그럼 흑이 먹여치고 따서 내리는 것까지 진행이 되는 건데, 이때 이제 여기를 붙이는 아주 좋은 수법이 있어요. 흑이 단수 치면 그때 백도 단수 치고요. 따면 이제 여기서 손 빼는 거예요. 자, 이러면 백이 물론 손해를 엄청나게 입었지만 완전히 망한 건 아니죠. 일단 선수는 그대로 유지한 채로 십칠 번과 십오 번 돌로 이 끝내기에 대한 이득은 얻어놨기 때문에 어, 손해를 그렇게 무지막지하게만은 보지 않았다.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뭐 어쨌든 흑도 이렇게 두는 게 거의 뭐 최선의 결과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지키는 게 아니고 백이 이쪽을 막아서 이 흑을 강력하게 공격하고 싶어 한다. 자, 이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건데, 어, 먼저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예전 정답이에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정답인데, 일단 여기를 하나 막고요. 역시나 둘 때 뻗어놓고 한 칸 뛰면 이제 여기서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면 흑이 다 죽죠. 그래서 여기를 막은 거예요. 자, 하지만 흑도 무슨 수가 있느냐? 여기서 이 자리를 끊어가는 거. 백이 단수 치면 한 번 더 나가고요. 여기서 이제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끼워가는 거죠. 자, 그러면요, 만약 밑으로 단수 치면 돌려서 다 잡을 수가 있는 건데, 자, 이쪽으로 둔다면 이제 흑이 양단수를 치고 이을 때 따는 거예요. 그럼 백이 이제 단수를 치는 건데 흑도 단수 치고 딸 때 패가 됐죠. 아까 이 육 번 돌을 끊어놓은 이유는 바로 이 팻감을 위해서. 초반 정석 형태의 팻감이 어디 있어요, 그쵸? 근데 여기는 훌륭한 자체 팻감을 하나 만들면서 뒀기 때문에 흑이 이 백을 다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이건 백이 진짜로 망한 거죠. 하지만 백도 또 다른 반격의 수단이 하나 있다는 거. 자, 뭐냐면요, 지금 아까처럼 진행이 됐죠.
여기서 백이 이걸 젖히는 아주 좋은 수가 하나 있어요. 이거 잡고 끝내기에는 흑이 정말 많이 아쉽죠. 자, 흑도 그러면 여기서 젖힐 때 막는 한 수인데, 여기서 만약 백이 조용히 이어간다면 똑같이 뺏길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여기서 있는 게 최선인데 이때 여길 두면 어떻게 됐죠? 단수치고 이을 때 단수치면 따서, 어, 이번엔 흑이 팻감이 없어요. 이건 백이 만패불청입니다. 역으로 흑이 다 망해버렸죠. 아마 이런 수는 어디 가서 보기도 힘들 거예요. 아주 기가 막힌 수법입니다. 여기 젖히는 수, 이게 있기 때문에 예전에 사용하던 이 수법들, 이게 맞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흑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자, 여기서는 일단 여길 먼저 똑같이 끊어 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똑같이 진행을 하는 건데, 여기서 이 선을 내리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단수를 치고 연결할 때 붙여서 처리하는 거죠. 자, 백이 젖힐 때 흑이 막으면 요런 데 끊는, 이런 데 끊는 수법들이 있기 때문에 흑이 망해요. 하지만 조용히 한 칸을 떼서 처리하면 충분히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백이 여길 나가준다면 이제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쪽 막으면 맛이 계속 있으니까 그냥 강력하게 중앙에서 덮어서 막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두는 수는 그냥 막아가기만 해도 어, 끊고 따고 단수 쳐도 이미 지금은 백이 다 죽은 모양이죠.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백도 최선이 여기서는 붙여서 뭔가 흑을 압박하는 거죠. 내리면 막아서 잡겠다 이거예요. 여기서도 흑이 이제 이의 일의 급소 있다고 해서 이 자리를 젖혀가는 게 아주 좋은 수. 자, 백이 한 집 자리를 들어가고 이을 때 어, 여기서는 이렇게 두면 이어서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 자, 백이 여기 선수에서 딱 진행도를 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백활로는 네 개가 있죠. 흑활로는 지금 요거는 변화가 막았을 때 백이 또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은 어, 거의 사궁의 빈 형태라고 봐야 되는데, 사궁은 다섯 수, 근데 막는 수까지 하면은 여섯 수까지 올라가죠. 그래서 지금 흑의 활로가 엄청나게 많은 상황이에요. 어, 백이 나간다고 해도 막으면 그만이고요.
두면은 줄이고 들어갈 때 따는데, 들어가도 계속 들어가면은 이거는 흑이 중간에 한번 놀아도 이백이 다 죽은 모양이라 아주 손쉽게 해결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요렇게 찔러 들어가는 변화에서는 백이 만약에 있는다면 막아서 단수 쳐서 처리하면 되지만, 백도 망했다 하지만 말고 끝내기로 넘어가는 수단들을 활용하는 거, 그리고 백이 최강으로 나간다면 예전에 썼던 이 기존의 수법들, 이 수는 흑이 끼우는 순간 젖히는 수 때문에 역으로 패에서 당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지 말고 먼저 끊어서 나간 이후에 막고 입구자 둘 때 여기를 먼저 단수 쳐놓고 한 칸으로 막는다면은 이 백세 점을 모두 잡을 수 있다는 거, 네, 아시겠죠? 오늘 정석이 어, 저도 이 강의 준비를 하면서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린 형태였어요. 그래서 모양이 워낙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이 강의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어, 초반 상황에서 이렇게 멀리 가지 마시고요. 그냥 한 칸 뛰어도 뭐 충분히 들 수 있다는 거, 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알고만 계신다면 이 삼선으로 멀리 뛰는 수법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고 어, 기력 향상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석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